블렌더 dynamic paint part two. 안녕하세요. 나머지입니다. 지난 영상에서 dynamic paint의 vertex와 color attribute를 사용해서 paint를 칠하는 장면을 만들어 보았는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UV map과 image sequence를 사용해서 만들어 보겠습니다. 작업을 시작하겠습니다. 지난 영상에서와 마찬가지로 paint 칠을 위한 브러쉬와 캔버스가 될 object를 만들겠습니다. 먼저 브러쉬를 만들겠습니다. Viewport header에서 Add 클릭, Mesh 클릭, UV Sphere를 클릭해서 UV Sphere를 만듭니다. Viewport header에서 Object 클릭, Shade Smooth를 클릭해서 부드럽게 해줍니다. Material을 주겠습니다. Material Preview로 합니다. Navigation bar에서 Material Properties를 클릭하고 New를 클릭해서 새로운 material을 만듭니다. Base Color 색상 슬롯을 클릭하고 원하는 paint 색상을 선택합니다. 이제 캔버스를 만들겠습니다. Viewport header에서 Add 클릭, Mesh 클릭, Plane을 클릭해서 plane을 만듭니다. 단축키 R, X, 구십, Enter를 눌러 X축으로 구십 도 회전시키고 단축키 S로 크기를 키웁니다. 지난 영상에서는 paint가 칠해진 부분의 색상을 color attribute에 저장했기 때문에 plane을 잘게 잘라주어야 했지만 이번 영상에서는 UV map의 image sequence를 사용할 것이기 때문에 plane을 잘라줄 필요가 없습니다. 그 대신 캔버스 object가 UV 전개가 되어 있어야 합니다. 이번 영상에서 사용하는 plane의 경우 plane의 생성 시 블렌더에서 기본적으로 UV 전개를 해놓기 때문에 따로 UV 전개를 할 필요가 없습니다. 확인해 보겠습니다. Header에서 UV Editing을 클릭해서 Workspace를 UV Editing으로 전환합니다. UV Editor 창에 보면 plane의 UV 전개도가 표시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Header에서 Layout을 클릭해서 Workspace를 Layout으로 전환합니다. 브러쉬에 keyframe을 추가해 주겠습니다. Current Frame을 일로 합니다. Sphere를 클릭하고 단축키 G로 이동시켜 paint를 칠할 시작 위치에 가져다 놓습니다. 단축키 I로 keyframe을 넣습니다. Current Frame을 삼십으로 합니다.
단축키 G로 이동시켜 다음 위치에 가져다 놓습니다. 단축키 I로 keyframe을 넣습니다. 계속해서 같은 방법으로 Current Frame을 옮긴 후 단축키 G로 다음 위치에 가져다 놓고 단축키 I로 keyframe을 넣습니다. End Frame을 이백으로 합니다. 결과를 확인하겠습니다. Current Frame을 일로 합니다. 플레이 버튼을 누릅니다. 괜찮아 보입니다. Dynamic Paint를 설정하겠습니다. 먼저 브러쉬를 설정하겠습니다. Sphere를 선택합니다. 내비게이션 바에서 Physics Properties를 클릭하고 Dynamic Paint를 클릭해서 걸어줍니다. 브러쉬를 만들 것이므로 타입을 브러쉬로 하고 Add Brush를 클릭해서 새로운 브러쉬를 만듭니다. Paint Color 색상 슬롯을 클릭하고 흰색을 선택합니다. 이렇게 하면 나중에 생성할 image sequence에서 paint가 칠해진 부분이 흰색이 됩니다. 캔버스를 설정하겠습니다. Plane을 선택합니다. Physics Properties 판넬에서 Dynamic Paint를 클릭해서 걸어줍니다. 캔버스를 만들 것이므로 타입은 캔버스로 하고 Add Canvas를 클릭해서 새로운 캔버스를 만듭니다. UV 텍스처 이미지에 칠할 것이므로 포맷은 image sequence로 합니다. Resolution은 텍스처 이미지의 해상도입니다. 이 값이 클수록 세밀해지지만 당연히 속도가 느려집니다. 이 영상에서는 이대로 두겠습니다. Frame Start와 End를 timeline의 Frame Start와 End에 맞춥니다. Painting을 할 것이므로 Surface 아래 Surface Type을 Paint로 합니다. Dissolve는 시간이 지남에 따라 paint가 지워지게 하기 위한 항목입니다. 이 영상에서는 지워지지 않게 할 것이므로 체크하지 않고 그대로 둡니다. Dry는 paint가 마르는 시간을 지정하는 항목입니다. 체크하고 Time을 백 정도로 줄여줍니다. 이렇게 하면 paint가 칠해지고 백 프레임 정도 후에 paint가 완전히 마르게 됩니다. Initial Color를 열어줍니다. UV 텍스처 이미지에 색을 칠할 것이므로 타입을 컬러로 합니다. 컬러 색상 슬롯을 클릭하고 검정색으로 합니다. 이렇게 하면 paint가 칠해지지 않은 부분이 검정색이 됩니다.
Output을 열어줍니다. Cache Path의 폴더 아이콘을 클릭하고 image sequence를 저장할 폴더를 지정합니다. 디폴트는 블렌더 파일이 저장된 폴더 아래 Cache underbar dynamic paint에 저장됩니다. UV map의 입력 슬롯을 클릭하고 UV map을 선택합니다. Paint Maps는 paint가 칠해지는 image sequence를 의미합니다. 체크되어 있어야 paint가 칠해지는 image sequence가 만들어집니다. Wet Maps에 체크합니다. Wet Maps는 paint가 건조되는 image sequence를 의미합니다. 체크되어 있어야 paint가 마르는 image sequence가 만들어집니다. 이제 image sequence를 만들어 주겠습니다. Bake Image Sequence를 클릭합니다. Timeline과 상태 메시지 바의 baking 과정이 표시되고 상태 메시지 바에 완료 메시지가 뜹니다. 결과를 확인하겠습니다. Cache Path의 폴더 아이콘을 클릭합니다. 블렌더 파일 view 창이 뜹니다. Paint map으로 시작하는 파일들이 보이고 아래로 스크롤하면 Wet map으로 시작하는 파일들이 보입니다. Paint map 파일들이 paint가 칠해진 부분을 표시해주는 이미지 파일들이고 Wet map 파일들이 건조 상태를 표시해주는 이미지 파일들입니다. 표시된 아이콘을 클릭해서 Display Mode를 Thumbnail로 하면 실제 이미지를 thumbnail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지금 보면 Paint map의 경우 paint가 칠해진 부분은 브러쉬의 색인 흰색이고 칠해지지 않은 부분은 캔버스의 색인 검정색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것은 Paint map을 사용해서 paint가 칠해진 부분과 칠해지지 않은 부분을 구분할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마찬가지로 Wet map을 보면 처음 칠해져 wet한 부분은 흰색으로 표시되고 시간이 지나면서 어두워져 완전히 마른 부분은 검정색으로 표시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Cancel을 클릭해서 닫아줍니다. 이제 plane에 material을 만들고 Paint map과 Wet map 정보를 사용해서 painting되는 과정을 표시해 주겠습니다. 표시 부분을 드래그해서 창을 분리합니다. Editor Type 아이콘을 클릭하고 Shader Editor를 선택합니다. 단축키 N을 눌러 sidebar를 숨기게 합니다. New를 클릭해서 새로운 material을 만듭니다. Principled BSDF 노드의 Base Color 색상 슬롯을 클릭하고 원하는 캔버스 색상을 선택합니다.
Principled 비에스디에프 노드를 선택하고 단축키 Shift D, Y로 복사 이동시켜 아래쪽으로 내려놓습니다. Painting된 부분의 material을 설정할 노드입니다. 아래쪽 Principled 비에스디에프 노드의 Base Color 색상 슬롯을 클릭하고 sphere와 같은 색상을 선택합니다. 두 개의 Principled 비에스디에프 shader를 합쳐주겠습니다. Add 클릭, Shader 클릭, Mix Shader를 클릭해서 Mix Shader 노드를 만들고 그림과 같이 연결합니다. Mix Shader의 factor 값을 조절하면 두 Principled 비에스디에프의 색상을 조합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지금은 Mix Shader의 factor 값이 영 점 오이기 때문에 plane이 두 가지 색상이 반반씩 섞인 색으로 표시되지만 factor 값이 영이면 위쪽 색상, 즉 paint가 칠해지지 않은 plane의 기본 색상이 표시되고 factor 값이 일이면 아래쪽 색상, 즉 paint가 칠해진 색상이 표시됩니다. 하지만 이것만으로는 plane 전체 색상을 조절할 수 있을 뿐 paint가 칠해진 부분과 칠해지지 않은 부분을 구별해서 표시할 수는 없습니다. paint가 칠해진 부분과 칠해지지 않은 부분을 구별하기 위해서 앞서 만든 Paint Map image sequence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Add 클릭, 텍스처 클릭, Image Texture를 클릭해서 Image Texture 노드를 만듭니다. 오픈을 클릭합니다. 블렌더 File View 창에서 앞서 만든 paint map 파일들이 저장된 폴더로 이동합니다. 검색 슬롯에 paint를 입력해서 paint map 파일들만 표시합니다. 단축키 A로 모두 선택하고 Open Image를 클릭합니다. Paint map 파일들이 로드되고 자동으로 image sequence 설정이 됩니다. Cyclic과 Auto Refresh에 체크합니다. Image Texture 노드의 컬러를 Mix Shader 노드의 factor에 연결합니다. 이렇게 하면 paint가 칠해진 부분은 흰색이므로 factor 값이 일이 되어 아래쪽 Principled 비에스디에프의 색상이 표시되고 paint가 칠해지지 않은 부분은 검정색이므로 factor 값이 영이 되어 위쪽 Principled 비에스디에프의 색상이 표시됩니다. 플레이 버튼을 클릭해서 결과를 확인합니다. 괜찮아 보입니다.
이제 paint가 건조되는 효과를 만들겠습니다. paint가 건조되는 효과는 앞서 만든 Wet Map image sequence를 사용해서 만들 수 있습니다. Add 클릭, 텍스처 클릭, Image Texture를 클릭해서 Image Texture 노드를 만들고 오픈을 클릭합니다. 블렌더 File View 창에서 앞서 만든 paint map 파일들이 저장된 폴더로 이동합니다. 검색 슬롯에 wet을 입력해서 wet map 파일들만 표시합니다. 단축키 A로 모두 선택하고 Open Image를 클릭합니다. Wet map 파일들이 load되고 자동으로 image sequence 설정이 됩니다. Cyclic과 Auto Refresh에 체크합니다. 이전 영상에서와 같이 Principled 비에스디에프의 roughness를 사용해서 paint가 마르는 효과를 만들 수 있습니다. Roughness가 작으면, 즉 영이면 매끄러워 반사가 커지므로 wet한 느낌이 되고, roughness가 크면, 즉 일이면 거칠어서 반사가 적어지므로 드라이한 느낌이 됩니다. 그런데 앞서 확인했던 wet map 이미지는 처음 칠해져 wet한 부분이 하얀색, 즉 일이고 시간이 지나 드라이한 부분이 검정색, 즉 영입니다. 이렇게 되면 처음 칠해진 부분의 roughness가 일이 되어 드라이해지고 시간이 지난 부분의 roughness가 영이 되어 wet하게 됩니다. 노드를 추가해서 반전시켜 주겠습니다. Add 클릭, 컬러 클릭, Invert Color를 클릭해서 Invert Color 노드를 만들고 그림과 같이 연결합니다. 빛의 반사가 잘 보이도록 view를 조정하고 플레이 해보면 처음 칠해진 부분은 빛이 많이 반사되고 시간이 지난 부분일수록 반사가 적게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표시 부분을 우클릭하고 Join Left를 클릭해서 Shader Editor 창을 닫아줍니다. Dynamic Paint의 UV map과 image sequence를 사용해서 paint를 칠하는 장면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